어,
나도 준비 완료.
기왕 잘리는 거.
그게 양 딸리는 거.
뭐야? 나 남이 무거워.
머리 밟아, 머리 밟아.
<laughs> 남이 무거워는 에라이 그냥.
<laughs>
뭐야? 오 뭐야? 우리 돈 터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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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명 어디 갔어?
라민이 어디 갔어?
야명 어디 있지?
어디 있어?
어?
와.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점프 뛰어서 가면 되긴 함. 보여줌. 어! 아, 씨발로 나 왜 쳐? 봐봐요. 자, 달려가니 살 수 있어. 봐봐요. 자, 하나, 둘, 셋. 씨발, 잠깐만. 아, 잠깐. 잠깐. 얘 걸리는데? 잠깐만. 으아, 미안. 어? 어? 어, 씨발, 잠깐만. 상관없긴 해요. <laughs> 잠깐만, 여기 씨, 형.
뭐였길래?
일식입니다, 일식.
어?
Wait a minute. Who are you?
에?
야! 뒤에!
뭐야?
으악!
뭐가 있나?
아, 씨발, 나 어떡해! 아, 정말 떴다. 어, 여기 후문인데? 잠깐만. 내가 뭘 본 거지? 어? 이게 뭔 소리야, 그리고? 어?
여기에
아, 좀.
아니야, 아니야, 남이 아니야. 아무리 마지막이지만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함께 해야지, 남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우리 함께 해야지.
지뢰 있다, 지뢰.
터렛, 터렛, 아니, 터렛이래. 그, 지뢰, 조심.
어, 금전 등록기다.
이거 주우면 터질걸?
아, 브레이크 났어, 브레이크.
눈 마주치지 마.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이게 뭔 소림? 뺑! 뺑! 이게 뭔 소리임, 이거?
아, 얘구나.
이게 뭔 소리야? 뺑! 뺑! 뭔 소리임, 이거?
Hello, motherfucker.
계속 움직여야 돼. 계속 움직여야 돼. 아이고, 저런.
뭐야, 뭐야!
뭐임?
와! 브레이킹이야, 씨! 튀어, 얘들아!
내 앞에, 내 앞에.
아니! 아, 잠깐만. 얘들아!
아,
얘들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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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아까 전에 씨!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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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못 참겠어, 못 참겠어. 아, 여기 아, 개 많아.
씨, 어떡해! 아이, 씨!
거기. 아, 내가 이겼다.
이게 개새끼야!
얼른
아니, 씨발, 여기 뭔 소리야!
메타 탔다.